과천향교에서 연주암 방향으로 해서 연주대로 올라가는 계곡길도 좋지만, 지금 이 길 용마능선을 타고 올라가는 것도 경치가 제법 끝내줍니다. 오늘 제가 오르는 코스는 관악산 용마능선입니다. 현 위치에서 과천향교 그리고 케이비에스 삭도장을 지나 우회하면 용마능선 방향길이 나옵니다. 이곳을 타고 연주대 정상까지 올라가서 연주암을 거쳐 계곡길을 내려오면서 과천향교로 하산하는 일정입니다. 총 산행거리 칠 점 오 킬로미터 전후이고요. 총 소요시간은 휴식시간 포함 여유있게 네 시간 삼십 분 전후 잡으시면 됩니다. 자, 우측이 케이비에스 삭도장입니다. 아래쪽이 과천향교, 자, 이쪽이 연주대 방향입니다. 케이비에스 삭도장을 지나면 우측으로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자, 이쪽 길로 가시면 연주암, 연주대로 갈 수 있고, 아, 제가 오는 가는 길 코스는 바로 용마능선 방향으로 이 길로 올라갑니다. 구십일 미터부터 시작되는 고도입니다. 아, 최고 고도 육백삼십이 미터, 트랭글 어플의 최고 고도는 육백오십육 미터로 나옵니다. 아, 최고 상승 고도 오백이십칠 미터. 과천향교를 기점으로 오백여 미터 올라오면 무당바위 약수터 입구가 나옵니다. 자, 이쪽 길은 산행객들이 많지 않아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자, 용마능선 이 길은 별도의 능선 이정표는 없습니다. 좌측이 트레이닝, 운동할 수 있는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요. 저는 계속 이 길로 올라갑니다.
좌측으로 관악산 정상 view가 보입니다. 케이블카 능선도 보이고요. 저 끝쪽이 육봉 능선 일 봉과 이 봉이 보입니다. 과천 향교로부터 구백여 미터 올라오면 케이비에스 삭도장에서 우회해서 올라오면 삼백여 미터 정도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 코스 산불감시 초소가 있는 곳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이곳은 산불감시 초소입니다. 자, 여기서 좌측으로 해서 이 길로 넘어갑니다. 자, 산불 초소에서 지금 내려온 길입니다. 아, 저는 마당바위 방향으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과천 향교에서 연주암 방향으로 해서 연주대로 올라가는 아, 계곡길도 어, 좋지만 아, 지금 이 길 용마 능선을 타고 올라가는 것도 어, 경치가 아, 제법 끝내줍니다. 아, 이곳은 사 코스 첫 번째 봉우리 지점입니다. 과천 향교에서 오르는 계곡길은 나무 계단과 돌 계단들로 이루어져 있는 반면 용마능선 구간은 나무 계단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맞을 듯합니다.
자, 관악산도 수락산이나 도봉산처럼 암릉 바위들이 많은 편입니다. 자, 멀리 롯데타워도 보이고 청계산도 보입니다. 자, 아래쪽 도심과는 달리 관악산의 각 능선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죠. 자, 이곳에 나와 있는 이정표, 표시는 무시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자, 이쪽 산행길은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자, 이제 점점 관악산 정상 부근에 있는 연주대가 가까워집니다. 자, 이곳 용마능선은 보시는 것처럼 간헐적으로 급경사 구간이 있지만 올라가는데 크게 무리는 없는 구간입니다. 자, 연주대를 향해 오르다 보면 자, 이처럼 군데군데 쉬어갈 수 있는 그런 쉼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단 쓰레기는 버리면 <laughs> 안 됩니다. 쓰레기 버리는 것은 아주 비겁한 산행이죠. 자, 용마골 삼거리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 지점으로부터 연주대까지 남은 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이지만 전후 거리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는 거리 표시, 표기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만 어, 더 가면 관악문 삼거리 방향이 어, 나옵니다. 여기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우측 길로 가시게 되면 어, 사당능선 가는 길입니다. 어, 쭉 가시다 보면 큰 바위가 나오면 우측으로 가시게 되면 군사시설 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우측 길로 가시면 안 되고요. 가시다가 큰 바위에서 좌측으로 가시게 되면 사당능선 낙성대역과 사당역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하죠. 그 길이 나오고요. 여기서 우측으로 올라가셔야 관악문 삼거리를 통해 관악문 연주대 관악산 정상이죠. 정상. 그리고 연주암을 통해서 과천향교로 하산하는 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쪽 길로 올라갑니다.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연주대 정상 뷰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관악문과 연결되는 삼거리가 나올 듯합니다. 자, 관악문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우측으로 올라가면 사당능선, 사당역으로 가는 길이고요. 좌측으로 보이는 깔딱 고개를 넘어서면 관악문, 통천문이라고 하죠. 통천문을 만나게 됩니다. 자, 연주대까지 삼백 미터 남았다고 표기되어 있죠. 자, 여기는 연주대까지 육백 미터, 이십 분 소요 거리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아, 바로 아래쪽은 삼백 미터로 표기되어 있고요. 자, 이곳에서 연주대까지는 일 킬로미터 못 미치는 거리이지만, 아, 소요 시간은 최소 아, 삼십 분 이상 잡으셔야 하는, 어, 좀 경사 구간이 있는 힘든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깔딱 고개 구간은 만만치 않죠. 어, 등산화끈을 좀 더 조여주시면, 아, 체중으로 인해 아, 등산화가 뒤틀려서 발목 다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정돈되지 않은 너덜 돌덩이 구간이라, 아, 주위에서 아, 천천히 올라갑니다.
어, 제가 사당 능선을 타고 어, 올라오면 잠시 휴식을 취하는 곳입니다. 어, 신선대라고 불리죠. 어, 숨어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관악문을 향해 오르시는 분들입니다.
맞는 것 같네.
자, 관악문을 통과해서 나오면 좌측으로 촛대 바위가 보입니다. 햇불바위라고도 하죠. 자, 방금 전 내려왔던 관악문 방향의 모습입니다. 자, 솔봉 소나무 아래 그림 같은 장면을 보게 되는군요. 참으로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좌측으로 여의도 방향, 북한산도 잘 보이는 조망거리입니다.
자, 좌측으로 용마능선 줄기, 아, 저곳을 통해 이곳 연주대까지 아, 산행을 한 것이고요. 자, 관악산 정상에서 이제 연주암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곳으로 내려가면 과천향교 방향이죠. 자, 이곳은 연주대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아, 그림에서 볼 듯한 아주 황홀한 장면이기도 하죠. 자, 오늘의 산행은 관악산의 조용한 산행을 즐기기에 충분한 용마능선을 통해 연주대까지 오르는 일정이었고요. 연주대에서 계곡 줄기를 타고 내려와 과천향교로 하산하는 친절한 햇살과 함께하는 안전한 산행 코스였습니다. 자주 뵙기를 희망하고요. 다음 산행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과천역 칠 번 출구에서 나오면 직진 방향으로 오백오십 미터 정도 직진하게 됩니다. 중간에 굴다리가 나오면 바로 통과합니다. 양쪽 양갈래길이 나오게 되면 좌측으로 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과천향교 들머리 산행 시작되는 지점이 나오게 됩니다. 과천향교 들머리 입구에 노상 유료 주차장이 있고요. 종일 주차 오천 원 받지만 공휴일에는 늦게 오시면 자칫 주차 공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